잠깐만. 야, 왜 이렇게 급해? 방해, 방해, 방해. 왜 그래? 왜 이렇게 급해? 왜 그래? 왜 이렇게 급해?
야, 하다 하다 이제 집으로 들이냐?
나가서 하는 것보다 낫지. 편하고.
아니, 아무리 그래도 여기는 너랑 나랑 같이 사는 공간인데 이건 아니지.
엄밀히 말해서 이 집은 너랑 함께 사는 곳이 아니라 네가 얹혀 사는 곳 아니야? 명의가 내 이름으로 돼 있는데.
됐다. 됐어.
어? 야, 제발 가라오케 냄새 풍기고 들어오지 말라고 했지? 나 진짜 싸구려 냄새 질색이라고!
가고 싶어서 간 거 아니거든? 사업 때문에, 어? 접대하러 간 거지?
그러게 접대를 왜 그런 데서 해? 꼭 실력 없는 것들이 접대를 먹고 들어가려고 그러지.
그만하지.
아씨, 기분 좋았는데.